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킹덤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뽑아가지고 한번 리뷰 한번 해보고 레벨 시켜보고 킹덤 안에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 내 쿠키 보시면 기비가 드디어 뽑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있죠.
향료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은 정말 중요하죠.
이름은 금캐한 마 쿠키 나왔어요. 뽑았어요. 그래서 리뷰, 레벨 시켜볼게요. 레벨 십까지 올려주고
바람이 향기를 전해주네요.
스킨 레벨 십까지 올려줄게요, 여러분. 그러면 가볼게요. 아레나 이분하고 붙어볼게요, 여러분. 신규 쿠키
꽃, 과일, 나무.
해주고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아레나 킹덤 안에 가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떤 향이 좋을까?
댓글과 코드 고맙습니다. 이렇게 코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제 가볼게요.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영원히 함께 할 수는 없어.
상대편 겁나 세겠죠?
무로 돌아가 바다의 힘을.
우주의 길을 막지 마라.
무로 돌아가게.
우주의 길을 막지 마라.
무로 돌아가게.
우주의 길을 막지 마라.
뭐 이겼네. 근데 신규 쿠키는 금방 죽어버렸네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덤 오늘 신규 쿠키 금괴한 마쿠키 레벨 시켜보고 킹덤 안에 가봤습니다.
자연의 향기는 늘 변함없이 상쾌하죠.
걔가는 죽었네요. 나중에 기회가 이거 키워가지고 한번 가볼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 댓글 서시고 기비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셨죠. 그럼 다음 쿠키런 킹덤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